길 들어가죠. 준비는 된 거야? 모두 오케이죠? 출항할까요? 언제라도 오케이야. 좋아, 그럼 빨리 배로 올라가줘. 출항한다고. 14일째 해상의 결전. 조용한데? 보인다! 해적이다! 어쩐지 나갈 차례 같은데? 가자! 어우, 조용하네요. 으흐, 열쇠가 왔다. 작전대로 해라. 듀마를 쓰러뜨리자. 뒤에 아이템이 있네요. 뒤에 아이템이 있는데, 일단은 아이템을 먹죠. 아이템 먹읍시다. 좀 귀찮긴 해도 어차피 우리는 차례대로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급할 게 없어요. 모든 일은 급하게 하다가 항상 그르치기 마련이죠. 우리는 그런 그르치는 것들, 그르치는 일들을 그르쳤을 때마다, 예, 교훈을 삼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그르치게 되는구나 라고. 그럼 교훈을, 네, 삼아서 그르치지 않도록. 우리나라 사람들 뭐 워낙에 성격 급하지만, 이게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리커버리가? 만약에 멀쩡한 애들한테 리커버리 걸어주면은 먹을까요? 경험치? 먹네요. <laughs> 먹습니다. 이제 알았네요. 그냥 혹시나 해서 그냥 뜬금없이 해봤는데 되네요. 네, 여러분들 아리스 뭐 저는 처음부터 안 해가지고 그렇긴 한데, 네, 여러분들 아리스가 리커버리 같은 거 근데 좀 mana는 좀 많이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리커버리 같은 거를 딱 써가지고, 네, 하시면 오케이, 한방 하시면은 경험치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리커버리 같은 거 애용하시면 좋겠네요. 오더 내려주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라디슈의 haste. Haste 아무나 걸어줘요. 어차피 우리는 하나니깐요. 좋습니다. 카린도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봅시다. 루루도 좀 이동하고요.
여기 아리스 리커버리가 10이나 다네요. 뿅. 미스지만 경험치는 쭉. 좋죠? 오, 39. 으아, 27. 뭐 그렇게 세질 않아서 <laughs> 사실 뭐. 자, 에리쿠사. 이 에리쿠사 아이템이 그 상태 이상 전부 다, 그리고 체력하고 마나를 만땅으로 그냥 한 방에 채워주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네, 아이템입니다. 에리쿠사. 나중에 보스전에서는 한번, 네, 타타 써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리 차차 좋아요. 그 다음에 어다다다다다 소피아가 프리즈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프리즈. 멋있죠? 아, 이게 소피아가 정말 멋있는 게 저런 거예요. 이렇게 딱 마무리 또는 뭐 정말 도적답게. 아, 정말 제가 좀 도적 같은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멋있어요. 마무리를 항상 확실하게 해주니까. 확실하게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확실하게 해주는 캐릭터들 좋아하죠. <laughs> 이렇게 믿고 쓰는 캐릭터들 믿고 써야죠. 우리는 믿고 쓰는 캐릭터들 우리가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일단 힐 해주고요. 믿고 쓰는 캐릭터들 자주 애용해 줍시다. 자, 조금씩 조금씩 히트블레이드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좀 전진을 해야 되겠죠? 저희가 한번 했으니까 이제, 자, 일단 세이브. 아니요, 여기다가 세이브 하고요. 근데 아직 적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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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을 합시다. 일단 뭐 R이 몸빵하면 R이죠. R과 사라가. 소피아는 몸빵이 강하진 않아요. 하지만 하지만 몸빵보다도 공격력이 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얕볼 수가 없죠. 오더를 내려줍니다. 그리고 우리 루루의 후방 지원과 레벨 26이 됐습니다. 루루의 후방 지원이 또 무섭죠? 힙불 써주고요. 언제든지 장전을 시켜줍니다. 아까 저기 있던 해적들은 전투를 해봐서 알지만 그렇게 안 세죠. 그렇기 때문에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리커버리 걸어주고요. 좋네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플레이를 깔끔하게씩 해준다면 네, 두려울 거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적들. 아, 마법 쓰는군요. 히피인데, 히피. 엉덩이 1밖에 안 나는군요. 이 몸빵 캐릭터들을 확실히 키워뒀다면, 네, 전혀 두려울 거 없이, 바로 풀리죠? 이 몸빵 캐릭터를 확실하게 키워놨다면 전혀 문제 없이 게임 플레이를 이렇게 즐겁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라는 거. 타타! 어우, 안 죽었네요? 의외네요. 이렇게 되면은 카린이 풀버 한번 써주죠. 시원하게 플레임 버스트. 아, 시원하네요. 그냥 게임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럴 수 있는데 타타! 제가 잘하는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드십니까? 아, 좋아요. 너무 깔끔하네요. 날라서 붕! 아, 라디슈, 여러분들 라디슈 강력하죠? 라디슈를 여러분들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꼭 키우시라고. 루루는 키우기 싫어도 열심히 오더를 내리셨다면 전혀 지장 없이 이렇게 필요할 때 이렇게 딱 해주는 거, 요것 때문에 사실 키운다고 보셔야죠. 방금처럼 이렇게 많이 안 키워놨다면 사실 어려운데, 네, 레벨업. 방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키워놨다면 이렇게 필요할 때 한 방씩, 약간 뭐랄까요, 핸디캡 같은 거 약간 적들한테는, 네, 그런 느낌의 캐릭터예요. 아, 이거 나 살릴 수 있는데 얘 때문에 죽었어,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네, 키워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소피아가 restore로 상태 회복 시켜주고요. 아우, 뭐야. 오, restore도 좋네요. 저 소피아를 좀 찬양하게 되네요.
이게 뭐 다 강하긴 해요. 뭐 누군 약하네 이런 거 없지만 다 강해요. 하지만 애착이 간다면 전 소피아를, 네, 추천하고 싶네요. 플레임 버스트. 저 왼쪽에도 있네요. 어허. 어우, 한방. 아, 진짜 뭐. 무적의 팀워크 같죠. 무적의 팀워크. 절대 질 것 같지 않은, 무슨 뭐, 거의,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다 최강의 캐릭터들만 모아둔 듯한 느낌 들지 않으십니까? 정말 다들 최강 캐릭터들 같아요. 좋아요. 오케이. 루루가 오도까지 내리면서 깔끔하게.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기 딱 가려서 파, 파. 56. 레벨업 했네요. 56. 그럼 이렇게 딱 깔끔하게 라디슈에게 기회가 이렇게 오는 거죠. 좋습니다. 알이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카린이 길을 막고 있나 보네요. 위쪽을 살짝 보면 그렇군요. 위쪽은 좀 만만치 않을 것 같군요. 네, 히플 한번 써주고요. 위에는 저 마법사가 있기 때문에 레벨 27 했네요. 알과 사라가 역시 어쩔 수 없어요. 알과 사라가 조금, 네, 몸빵을 하면서 알과 사라는 왠지 모르게 한 방엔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강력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알과 사라를 추천하는 거죠. 리커버리를 해주고요. 뿅. 그 다음에 루루가 오더까지 내려주면 완벽합니다. 그 다음에 가능만 하면은 저기 사라가 딱 쉐이드가 뭐죠? 쉐이드? 쉐이드. 아, 소피아가 딱 먹었네요. 자기 거. 네, 방어력 20과 어둠 속성 10을 올려주는, 네. 헌트 자켓은 일단 그만두고, 네. 자기 거 먹었네요. 자기 거. 본인 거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500골드. 그 다음에 카린이 플레임 버스트 한번 써주고요. 플레임 버스트.
그 다음에 최대한, 이번 스테이지를 또, 한 방. 너무 센데? 자, 루루가 오더를 내려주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의 생각이 있죠. 자, 일단은 라디슈가 치어링으로 회복시켜줍니다. 그쵸? 뿅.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갑시다. 그리고 아리스가 리커버리로 뿅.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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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죠? 깨어나는 약 갑시다. 아우, 리치킹. 아, 뭐 리치킹은 explosion은 뭐 거의 뭐 생활하듯이 explosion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맞아줍니다. 네, 이렇게 맞아도 죽지 않아요. 아리스가. 그리고 듀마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이스 동결, 완전 전체 동결시켜버리는 마법을 잘 쓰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갑니다. 파, 파. 64 네크로맹구. 자, 아리 갑니다. 차차. 아우, 역시 둘이 뭐 콤비 플레이가 아주, 네, 아주 딱딱 맞아요. 오더. 저걸 뒤를 돌아보게 만들었네요. 이 콤비 플레이를 잘 이용해주는 거에 또 포인트죠. 라디슈가 와서, 자, 치어링을 사라에게, 자, 사라가 갑니다. 팍팍. 오, 106. 좋습니다. 카린이 히트블레이드를 좀, 네, 알한테 한번 써주고요. 여기서 동결 같은 게 걸릴까요? 이거 마법 잘 안 통할 것 같긴 한데. 스노우 드래곤이 있네요. 아, 아까 배웠었죠? 아, 동결 딱 다네요, 동결. 이게 좋다, 좋다, 딱 좋다. <laughs> 완전 딱이네요. 아, 오, 24. 아, 괜찮아요? 아, 저 뒤에서 저 마법만 쓰네. 25. 뭐지? 괜찮죠? 이 정도면? 일단은 조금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으이차. 루루가. 오, 메테오. 메테오 있어요. 뭐야.
일단, 야, 소피아가 restore로 풀어주고, 뭘 할 거냐면요. 일단은 좀 해보고 싶은 게 좀 있는데, Meteor 한번 써볼까요? 아유, 안 되네, 안 되네. 좀 더 앞으로 가야 되겠네요. Stone Edge. Stone Edge. 52. 데미지 괜찮네요. 데미지 나쁘진 않네요. 또 마무리 짓죠. 이게 마무리 지어주고, 좋아요. 앞으로 갑시다. R은 괜찮아요. 한번 해봅시다. 자, 날라서 라지, 치어링 할 수 있죠? 한번 더 걸어줍니다. 자, 알이 멋있게. 알, 너의 힘을 보여줘. 간다! 쫙! 아, 잘못 때렸네? 반대. 얘 때렸어야 되는데. 카린. 자, 갑시다, 갑시다. 리커버리 걸어주고요. 뿅. 지금 상대적으로, 아리스가 레벨업이 20 정도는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 정도는 안 돼가지고. 좀 아쉽죠? 어우, 어우. 25. 어? 듀마 공격을 안 하네요? 너 왜 공격 안 하냐? 차, 차. 26. 레벨업 좋네요. 레벨업을 하면은 피가 풀로 차기 때문에 이렇게. 좋다, 좋다, 딱 좋다. 가서 갑니다. 차, 차. 27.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루루가 이렇게 여기까지 와가지고 고생하네요. 자, Stone Edge. Stone Edge 53. 데미지 괜찮죠? 그 다음에 소피아가, 아, 소피아래. 라디슈가 정숙, 사이렌즈가 있어요. 사이렌즈. 마법 한번 걸어볼까요, 이거? 사이렌즈? 사이렌즈. 아, 이거 전체 거는 건가? 아, 뭐야. 아, 뭐야. 레벨 26. 아, 좋긴 좋은데. 다 걸렸죠? 이거 다 걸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아이씨. 이거요, 이거. 이 마법이에요, 이거. 이거 사이렌즈 어떻게 풀지? 왜 풀리네요? 얘만 풀렸어? <laughs> 어떻게? 이 실수인데? 아, 아니. 실수 아니죠? 소피아가 있죠, 소피아. 깜빡했어요. 소피아가 있죠, 우리에겐.
아유, 카린 뭐 할 게 없는데? 괜찮아요? 자, 아니죠? 그러고 보니까 라디슈도 공격할 수 있죠? 라디슈도? 아, 라디슈 벌써 마법 특기. 썬더 드래곤이네요. 썬더 드래곤. 갑니다. 라디슈 갑니다. 샤. 타. 자, 라디슈 갑니다. 에이, 썬더 드래곤. 번개 폭풍이라고 써있네요. 썬더 드래곤. 이게 바로 라디슈 필살기네요. 와우. 아, 뭐야. 1밖에 안 되네. 아, 뭐야. 아, 마비 걸리네요. 그래도 마비 걸리면 나쁜 건 아닌데. 가서, 붕. 아니, 안 죽네, 얘. 어떻게 할까요? 이 듀마를. 일단은, 뭐 아이템이 있을까요? 도구. 잠깐 볼게요. 아, 이 냉동. 이걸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도구에서. 치유약이 있네요. 이것을 사용하면 기절 이외에 모든, 그러면 치유약을 쓰고요. 좋습니다. 아, 이거 괜히 썼네, 이거. 아, 진짜. 괜히 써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 Melt. Melt 써야 돼요. 마법 특기 melt를 해동을 걸어주고, 뿅. 아, 됐네요. 그리고 공격하죠. 파파. 아, 이거 또 썼네. 뭐야, 근데 3명밖에 안 맞네요? 다행히. 뭐야, 4명. 소피아 풀렸어요. 아, 알은 죽었네요. 뭐, 괜찮습니다. 이쯤에서 슉 가서, 붕. 죽나요? 아, 안 죽네. 소피아가 1, 2. 이렇게 끝내주고요. 어차피, 뭐, 파, 듀마랑 지금 워낙에 많은 아이들이. 아이씨. 루루가, 어스. 어우, 아슬아슬했네요. 어스. 오, 155. 대박이네요.
자, 카린이 히트블레이드, 히트블레이드. 아, 이거 플레임버스트. 아, 이거 아리스 어떡하지? <laughs> 107. 어우, 어마어마하게 남았네요. 뭐야, 체력 뽑네요. 체력 46. 46 정도 뽑는 걸로는 남는 장사가 안 될 텐데. 12. 오, 이럴수가. 1, 2. 어우, 레벨 27. 좋습니다. 카린이 일단 뒤로, 이렇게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깨어나는 약 이렇게 일으켜주고, 네, 됐죠? 알이, 이게 뭐야? 데스 모멘트. 시간정지라는 게 있네요. 뭔진 모르겠네요. 데스 모멘트. 근데 지금 아직 쓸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자, 1, 2. 16포인트. 이제는 체력을 저렇게 뽑아먹는 것밖에 못할 거예요. 이제야 풀렸네요. 자, 힐, 광역heal 걸어주고요. 이제서야, 쉽지 않았네요. 자, 이렇게 언제까지 네가 이렇게 뺏어 먹을 거니? 13포인트, 1, 2. 자, 이제 아리 갑니다. 아리 갑니다, 아리. 힙불 써주고요. 이쪽에다 써줍니다, 힙불은. 써주고, 그 다음에 루루가 오더까지 내려주면, 이렇게, 그리고 찌르고, 야, 막았네. 아. 자, 비켜줍니다. 이렇게. 오, 뭐, 아직까지는 뭐, 괜찮, 같군요. 오, 80, 역시. 어마어마하죠? 자, 히트블레이드 써주고요. 그 다음에 오더 내려주고요. 레벨 27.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힐 걸어주고요. 쫙 쫙 걸어주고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이브 해주고요.
띠링. 1, 2. 아, 아직 모르나. 인간이 신을 죽일 수 없다는 거? 너희들 아니, 바보 아니야? 알이 죽이면 되죠. 촤, 촤. 으흐, 나의 작전이 어떠냐? 바다 위로 끌어내라. 열쇠는 도망가지 못한다. 아, 나도 도망 못 친다. 끝났어? 굉장히 알. 7포인트? 헤헤, 너무 늦었어. 너와 동조했다. 그만, 그만해. 아, 알, 왜 그래? 이 공간에 있는 한 도망칠 수 없다. 문을 열어. 안 된다. 그런 짓 하면 모두가... 돌아가자. 우리들이 원래 있던 곳으로. 안 돼! 그러지 마! 어떻게 된 거지? 웬 소동이야? 가린 일행이 듀마를 쓰러뜨린 것 같아요. 그 녀석들 굉장하군. 그런데 어디에 있지? 그게 갑자기 번쩍하는 빛과 함께. 무슨 일 있어? 확실히 말해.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어디 갔냐? 어? 아, 어? 뭐였지? 여긴 어디야? 여기는? 꿈을 꾼 건가? 분명히 전에도 똑같은 일이. 그래, 앞으로 소피아가 와야 되는데. 헤헤, 이게 웬 떡이냐? 알, 일어나. 일어나, 어서. 헤. 아, 안녕. 잘 잤어? 아침 인사할 때가 아니야.
카린, 갑자기 발로 차다니 너무해. 주의 상황을 파악해. 어? 남자 얘기는 볼 일이 없어. 언니만 얌전하게 있으면 되는데 말이야. 대체 어쩔 셈이야? 몰라서 물어. 길드에서 비싸게 사줄 텐데. 헤헤헤. 오늘은 대여라고. 길드? 어트랙터에? 이 근처에 길드라면 그것밖에 더 있어? 어? TTC는 인신매매도 부업으로 하나? 그럴 리가. 그럴 리 없어. 아무튼 다 하고 있을 순 없지. 적을 전멸시켜라. 뭐 별거 없네요. 일단 세이브 하죠. 여기다가 해야 되나? 됐네요.